육회비빔밥. 내일 졸업 사진 찍는데 야무지게 밥 비비는. 오! 오! 야, 씨, 맛있게 생겼다. 이게 동네에서 포장 할인 판매를 좀 빡세게 세게 해가지고 사봤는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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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심하네.
맞지?
양념이 엄청 단가 보다.
아깝게 낫지?
사기 필.
아깝게 낫지? 이게 더 낫지?
응.
이거
내가 꼭 아이폰 십칠이 나오면 살이다.
언제 나와?
십일월에 나오지 않나? 해봐, 해봐. 빼봐, 빼봐. 지금 하고 있어, 니도 찍고 있어?
어,
오! 지금 하고 있어, 니도 찍고 있어?
어.
오! 얘 괜찮다.
그러니까.
끼우고.
어떻게, 아,
잘해봐.
됐다.
우와.
오, 신기해.
와, 이거 하나로. 안녕하세요. 이야! 야, 사기 잘했다. <laughs> 이거 좀 많이 팔, 안 펴도 된다는 그런 나의 부담감을 덜어준다. 그치? 자, 스타트.
산책 끝. 맨 앞에서 저 길 쪽으로 길 쪽으로 꼬집어치라.
저 다 할머니 밭이요?
응. 내가 다 돌멩이 들어내고 만들었다.
나중에 서리하러 와야겠다.
당당하게 얻어가면 되지 뭐 소리를 해.
<laughs>
봐라. 바지 바지 벗어봐라. 빤스는 입었나? 다리. 아, 또 야물다.
뽕 좋지야. 하고지. 구지 사는 구자 할머니.
어디 써놨노? 그거 와, 그거 나왔노?
찍고 있는 거야, 할머니. 구지 사는 구자.
이래 무슨 가을 저 해밀 제재 먹고 쓰이나 무슨 가을 저 해밀 제재 먹고 쓰이나 구질구질한 구지에서 구자가 산다 캐라. 구질구질한 구지에서 이구자가 산다.
굳이 발전했는데 왜 굳이 굳이래요?
싱크대 새로 해야지 하면.
새로 하려고.
응.
아니요. 새로 하려고 하면 지금 해라. 엄마 받아서 여기 소파 앞으로 오세요. 어깨. 시 정말 똘망 알겠지?
정말 똘망, 정말 똘망.
그렇지. 시작.
오케이. 온유 둘.
정말 똘망. 수인 셋.
정말 똘망, 정말.
박수가 맞아?
<laughs> 잘했다, 야, 처음 치고.
어, 해볼게.
온유 셋.
정말 똘망 정말. 수인 넷.
정말 똘망, 절망, 똘망.
목소리가 왜 그래?
온유 하나.
정말. 수인 둘.
정말 똘망. 온유 둘.
정말 똘망.
오.
수인 넷.
정말 똘망, 정말 똘망. 온유 넷. 온유 넷.
넷?
온유 넷. 여덟 가지 하자.
여덟?
응.
하지 마, 그냥.
시, 시, 시작.
정말 똘망 정말 똘망.
정말 똘망, 정말 똘망.
네, 여덟 번 해볼게. 정말 똘망 정말 똘망 정말 똘망 정말 똘망.
야, 씨.
와, 진짜 잘한다.
난 이제 못 이긴다.
진짜 내가 할 줄 몰랐어.
이렇게 하면. 내 여덟 번 해볼게. 정말 똘망, 정말 똘망, 절망, 똘망, 정말 똘망. 나쁘지 않았지?